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부터 6회 동안 행정법 선택형 강의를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행정법 선택형 강의는 공지드린 대로 이제 교재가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정성균 박사님이 그 정지문집을 낸 게 있는데 그 정지문집을 우리 헌법 때 했던 것처럼 약간 이론 정리하는 거로 먼저 읽을 거고요. 이제 그리고 이제 같이 선택형 문제를 풀 겁니다. 근데 한 가지 좀 유의하실 게 이 정지문집에 좀 수정할 내용들이 좀 많아요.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쨌든 제가 다 수정해 드릴 거거든요. 근데 수업을 열심히 잘 <laughs> 들으셔야지만 수정할 내용들을 다 체크를 할 수가 있으니까 어쨌든 좀 꼼꼼히 들으시면서 이제 어떤 내용들을 수정하고 표현들이 어색한지를 좀 잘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정지문집을 좀 펼치시고요. 제가 헌법 때 말씀드리긴 했지만 사실 그 객관식 점수 올리기에 제일 용이한 거는 그 행정법, 민소법, 형소법입니다. 그래서 행정법은 보시면은 사실 우리가 헌법은 제가 시간도 엄청 많이 투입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워낙 이제 판례가 많기 때문이에요. 근데 행정법은 좀 법리적으로는 조금 더 까다로울지 몰라도 객관식에 나오는 범위가 딱 전형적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제 힘들지 않게 6회 안에 끝낼 수 있을 것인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쨌든 이 정지문집에 나와 있는 거랑 객관식 문제집에 나와 있는 것들은 아마 반복되는 문제가 굉장히 많다는 걸 느낄 거고요. 이런 것들만 잘 학습을 해도 행정법 점수는 좀 잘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어쨌든 내용들을 좀 잘 꼼꼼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이제 우리 정지문집 3페이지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지문집 3페이지입니다. 자, 먼저 이 정지문집 3페이지에서 첫 번째 나오는 거는 이제 공법과 사법의 구별 문제입니다. 공법과 사법의 구별. 자, 우리가 이제 공법의 영역과 사법의 영역이 있을 때 일단 이제 행정법적인 측면에서 좀 바라보면은요, 일단 공법과 사법을 구별하는 거는 소송물을 가지고 구별을 합니다. 이게 공법 관계인지 사법 관계인지를 가지고 구별을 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이건 여러분들이 어떤 모든 내용들을 다 이해할 수는 없고 좀 개별 판례들을 암기할 수밖에 없어요. 어떤 게 공법 관계고 어떤 게 사법 관계인지는 개별적으로 다 암기를 하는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제 이걸 구별하는 학설들이 있기는 합니다. 우리 뭐 객관식에 나오진 않겠지만은 뭐 당사자 중에 한 명이라도 행정 주체가 포함되어 있으면 공법 관계다라고 보는 주체설이 있고요. 공익이 목적이면 공법이고 사익이 목적이면 사법이라는 이익설이 있고요. 한쪽이 우월적 지위를 가지고 있으면 공법이다라고 하는 성실설이 있는데, 우리 판례는 복수기준설이라고 해서 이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표하는 이익도 함께 고려하고 한쪽이 우월적 지위를 가지고 있는지도 고려하고 이런 것들을 판단해서 공법인지 사법인지 구별을 하고 있는데, 특히 공법관계는 공권력의 행사와 이제 그 밖의 법률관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 밖의 법률관계.
자, 이 공권력의 행사라는 말을 좀 잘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공권력의 행사라는 거는 일단 보시다시피 권력적인 작용입니다. 권력적인 작용. 그러니까 공권력의 행사라는 건 행정청이 우월적 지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는 행정청이 한정되진 않지만 공권력의 주체가 우월적 지위를 가지고 있음을 전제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공권력의 행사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은 우월적 지위를 가진 공권력의 주체가 여러분들의 권리 의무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우월적 지위를 가진 공권력의 주체가 여러분들의 권리 의무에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우월적 지위를 가진 공권력의 주체가 여러분들의 권리 의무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 중에서 앞에 수식어가 붙어요. 행정청이 하는 것이고 구체적 사실에 관한 법 집행으로 하는 거다. 그런 것들을 우리는 뭐라고 부릅니까? 처분이라고 불러요. 처분. 그렇죠? 그러니까 처분이라는 건 이 공권력의 행사라는 단어에 다시 좀 더 구체적으로 써봅시다. 공권력의 행사는 단어에 뭐가 추가되냐면 행정청이 행하는 구체적 사실에 관한 법 집행이다 라는 게 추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행정소송법에도 보면은 행정청이 행하는 구체적 사실에 관한 법 집행으로서의 공권력의 행사가 행정처분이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거든요. 그럼 얘는 행정처분이 되는 거고요. 행정처분이라면 무슨 소송의 대상이 되는 겁니까? 우리 행정소송 중에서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항고소송은 다들 아시는 것처럼 취소소송, 무효 등 확인소송, 부작위 위법 확인소송, 이 세 가지 소송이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말하자면은 처분이 아닌 거, 행정청이 행하는 구체적 사실에 관한 공권력의 행사가 아니라 그냥 공권력의 행사에 해당하는 것들은 다 뭘 제기합니까? 우리 배우고 왔습니다만 헌법소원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냥 공권력 행사는 헌법소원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법령 생각해 보세요. 법령. 법령. 일단 행정청이 하는 건 아니죠. 그 다음에 구체적인 것도 아닙니다. 법령은 추상적인 거니까. 하지만 법령은 입법부가 만든 우월적 지위에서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러니까 법령은 말하자면 처분이 아닌 그냥 공권력 행사가 되는 거니까 헌법소원 대상이 되는 거죠. 이해하시겠습니까? 근데 어쨌든 이번에 객관식 배울 때는 일단 요거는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기억할 거는 공법관계에서 행정청이 우월적 지위를 가진 공권력 행사라면은 처분성 인정되어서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는 거고, 그렇지 않은 그 밖의 법률관계는 말하자면은 당사자 소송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공법관계에서 일단 헌법 제외하고 공법관계에서 여러분들의 권리를 구제해주는 수단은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항고소송이거나 당사자 소송이거나. 그 둘의 구분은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행정청이 우월적 지위를 가지고 나에게 이래라 저래라 하면은 항고소송 제기하는 거고, 뭔가 우월적 지위가 아닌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당사자 소송을 제기하는 거고, 그리고 애초부터 이게 공법적인 법률관계가 아니라 사법적인 법률관계라면은 민사소송을 제기하는 거고.
됐습니까? 그래서 나중에 이제 뭐 케이스 공부를 할 때는 우리가 이제 처분성이 인정되는지 판단할 때 그냥 처분 개념 얘기하고 처분인지 아닌지 얘기하고 그냥 끝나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당사자 소송으로 갈 때는요, 약간 이런 식으로 찾아갑니다. 첫 번째 얘는 공법, 사법 중에 공법이다. 두 번째 얘는 처분이 아니다. 그래서 결국 얘는 공법상의 법률관계니까 당사자 소송이다. 이런 식으로 번지를 찾아가게 될 건데 지금은 당장 그런 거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자, 어쨌든 이걸 가지고 몇 개 지문을 한번 보죠. 1번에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 근무하는 청원경찰에 대한 징계 처분의 시정을 구하는 소송은 행정소송에 해당한다. 자, 일단 청원경찰인데 얘가 어디 근무한대? 국가나 지자체에 근무하니까 무슨 관계로 먼저 가는 겁니까? 공법관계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행정소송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게 끝이에요. 국가나 지자체에 근무하는 청원경찰이기 때문에 이거는 공법관계가 되는 거고 행정소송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 행정소송이라고 하면은 행정소송의 종류에는 몇 가지가 있습니까? 몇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가 있습니다. 항, 당, 민, 기 네 가지가 있습니다. 항고소송, 당사자소송, 민중소송, 기관소송. 이 중에서 항고소송과 당사자소송은 주관소송이라고 불러요. 주관소송. 왜? 이기면 나에게 도움이 되는 거니까. 나의 주관적인 권리 보호에 도움이 되는 거니까 이 두 가지는 주관소송이라고 부르고요. 민중소송과 기관소송은 객관소송이라고 부릅니다. 다시 말하자면 나의 개인적인 권리 보호와 상관없이 제기하는 소송이에요. 그래서 객관소송이라고 부르는데 그중에서 특히 민중소송이라는 거는요. 예전에 이걸 이름을 바꾸려고 했었습니다. 공익소송이라는 소송으로 이름을 바꾸려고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민중소송을 나타내는 표현인데 우리 기본적으로 항고소송과 당사자소송은 말하자면 주관소송, 사익소송이라고. 근데 민중소송은 나의 이익과 관계없이 공공의 이익을 위해 제기하는 소송이기 때문에 공익소송이라고 부르는 거고, 대표적인 거는 나중에 배우시겠지만은 뭐 선거소송이라든지 아니면 지방자치단체의 주민이 제기하는 주민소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 거고요. 기관소송은 다들 아시는 것처럼 국가기관이나 공공기관이 다투는 소송을 기관소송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단 민중소송과 기관소송은 각론 나오기 전까지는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각론에서 지방자치법 나오면은 주민소송 나올 거고 지방자치단체 기관끼리 싸우는 거 나올 거고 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그때 가서 볼 거지만은 그 이전까지는 전부 다 우리의 주관적인 권리 구제를 위해서 제기할 거기 때문에 항고소송 아니면 당사자소송이에요. 무조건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국가나 지자체에 근무하는 이 포인트가 되니까 이거는 공법관계가 되어서 행정소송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말하자면 얘는 이제 공법관계고 징계 처분이기 때문에 좀 더 적나라하게 말하면은 항고소송의 대상이 될 겁니다. 근데 아마 그렇게는 표현이 안 나올 거고 그냥 판례 표현 그대로 행정소송 대상이 된다, 공법관계다, 이렇게만 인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2번 볼게요.